오늘도 팝업하세요. 버려지는 책을 팝업북으로 소생시키는 팝업소생사입니다. 여러분은 무서운 이야기를 좋아하시나요? 오늘은 여러분의 등줄기를 오싹하게 해줄 이야기책을 준비했습니다. 일명 팝업소생사의 귀신 특집 여우누이 함께 보시겠습니다. <laughs> 여우누이, 글 정혜왕, 그림 유승하. 옛날 어느 마을에 아들만 셋을 둔 부부가 살았대. 이 부부는 큰 부자라서 남부러울 게 없었어. 아쉬운 게 딱 하나 있다면 바로 딸이 없다는 거야. 그래서 부부는 날마다 빌고 또 빌었지. 아들 녀석 하나쯤 잡아가도 좋으니 제발 여우처럼 귀여운 딸 하나만 주십시오. 그러다가 정말 바라던 대로 딸을 낳게 되었어. 부부는 딸을 금이야 옥이야 온갖 정성을 다해 길렀지. 그런데 이 딸이 자라면서 자꾸 이상한 일이 생겨. 하룻밤에 한 마리씩 집 짐승들이 죽는 거야. 자고 일어나면 돼지가 한 마리 죽어 있고, 자고 일어나면 소가 한 마리 죽어 있고, 자고 일어나면 말이 한 마리 죽어 있고. 아버지는 큰 아들을 불러 말했어. 이러다가는 집안의 짐승이라고는 한 마리도 남아있질 않겠구나. 도대체 밤새 무슨 일이 일어나는지 지켜보도록 해라. 큰아들은 저녁밥을 든든하게 챙겨 먹고는 외양간에 숨어서 지켜보았어. 하지만 밤이 깊어지니까 졸음이 솔솔 쏟아져 잠이 들고 말았지. 아침에 일어나 보니 돼지가 한 마리 또 죽어 있는 거야. 큰아들은 아버지한테 크게 꾸지람을 들었지. 아버지는 둘째 아들을 불러 말했어. 오늘 저녁에는 네가 한번 지켜봐라. 네 형처럼 잠들지 말고 두 눈 똑바로 뜨고 보아야 한다. 하지만 둘째 아들도 한밤중이 되니까 그만 잠이 들고 말았지. 아침에 일어나 보니 소가 한 마리 또 죽어 있는 거야. 둘째 아들도 아버지한테 꾸지람을 들었지.
아버지는 막내 아들을 불러 말했어. 오늘 저녁에는 네가 한번 지켜봐라. 형들처럼 잠들지 말고 두 눈 똑바로 뜨고 보아야 한다. 막내 아들은 찬물을 떠다 놓고 졸음이 올 때마다 얼굴에 뿌려가며 잠을 쫓았지. 그런데 한밤중이 되니까 방문이 스르르 열리더니 어린 누이가 살금살금 걸어 나왔어. 누이는 훌떡훌떡 재주를 세 번 넘더니 꼬리가 아홉 개나 달린 여우로 변했어. 그러고는 외양간으로 와 말의 엉덩이에 팔뚝을 쑥 집어넣어 간을 빼먹는 거야. 말은 그 자리에 푹 고꾸라졌지. 여우는 다시 재주를 넘더니 누이로 변해 방으로 들어갔어. 이튿날 날이 밝자마자 막내 아들은 아버지한테 간밤에 본 일을 그대로 일렀어. 하지만 아버지는 오히려 막내 아들에게 화를 냈어. 아니, 아비어미가 어린 누이를 좀 예뻐하기로써니 오랍이라는 녀석이 샘을 부리는 게냐? 그런 터무니없는 말로 누이를 헐뜯으려거든 당장 이 집에서 나가거라! 막내 아들은 집에서 쫓겨나고 말았지. 막내 아들은 정처 없이 길을 갔어. 그런데 가다 보니 아이들이 둘러서서 떠들썩하지 뭐야. 그리로 가봤더니 아이들이 거북이 목에 새끼줄을 묶어가지고 이리저리 질질 끌고 다니며 노는 거야. 막내 아들은 거북이가 너무나 딱해 보였어. 그래서 아이들한테 거북이를 사가지고는 바다에다 풀어주었지. 막내 아들이 바닷가를 따라서 얼마쯤 가고 있는데 갑자기 바닷물이 쩍 갈라져. 그러더니 거기서 하얀 말을 탄 사람이 나오는 거야. 나는 용왕의 아들이고 당신이 살려준 거북이는 제 누이랍니다. 누이가 잠깐 세상 구경을 나왔다가 아이들한테 잡힌 것이지요. 누이를 살려줘서 고맙습니다. 저와 함께 용궁으로 가시지요. 용왕의 아들은 막내 아들을 용궁으로 데리고 갔어. 용왕은 몹시 기뻐하며 큰 잔치를 벌였지. 막내 아들은 용왕 딸과 결혼해서 용궁에서 행복한 나날을 보냈어.
그렇게 몇 달이 지났나 몇 년이 지났나 막내 아들은 아버지, 어머니와 형들이 그리워졌어. 그래서 용왕딸한테 고향집에 한번 가봐야겠다고 했지. 그런데 용왕딸은 가봤자 아무도 만날 수 없을 거라며 말리는 거야. 그래도 막내 아들은 꼭 가보고 싶다며 고집을 부렸어. 그렇게 가보고 싶거든 다녀오세요. 그 대신 이 병들을 잘 지니고 있다가 위험한 일이 닥치거든 하나씩 던지세요. 용왕딸은 하얀 병, 파란 병, 빨간 병을 건네주었어. 막내 아들은 용왕딸이 내어준 하얀 말을 타고 고향집으로 달려갔어. 그런데 가보니 동네는 쑥대밭이 되어 있었어. 자기가 살던 집에도 사람 보이지 않고 마당에 마른 뼈들만 널브러져 있어. 그때 어디서 나타났는지 누이가 불쑥 튀어나와서는 막내 아들의 손목을 잡아 끌었어. 아이고, 막내 오라버니, 어딜 갔다가 이제야 오셨수? 내가 얼른 밥 차려드릴 테니 방에 들어가 잠시만 기다리시구려. <laughs> 누이는 오라비를 끌어다가 방에 앉혔어. 그러고는 오라비가 달아날까봐 기다란 끈을 가져와 한쪽 끝은 오라비의 손목에, 다른 한쪽 끝은 자기 손목에 묶었지. 누이가 부엌으로 간 사이 막내 아들은 손목에 묶인 끈을 풀어서 문고리에 매어 놓았어. 그러고는 슬그머니 말에 올라타 달아나기 시작했지. 말발굽 소리를 들은 누이가 부엌에서 후다닥 뛰쳐나왔어. 이 오라비 한 끼, 말 한 끼, 두 끼를 놓치는구나! 누이는 훌떡훌떡 제주를 세 번 넘고는 여우로 변해 쫓아왔어. 마침내 여우누이의 손이 말꼬리를 잡을락 말락 하는 거야. 막내 아들은 얼른 흰 병을 뒤로 휙 던졌지. 그 병이 깨지면서 하얀 가시덤불이 둘레에 쫙 퍼졌어. 여우누이는 가시덤불 숲에 갇혔지. 그 틈을 타서 막내 아들은 멀찌감치 달아났어. 그런데 여우누이는 가시덤불을 헤치고 나와서는 다시 오라비를 쫓아왔어. 오라비 한 끼, 말 한 끼! 다시 여우누이의 손이 말꼬리를 잡을락 말락 하는 거야. 막내 아들은 얼른 파란 병을 뒤로 휙 던졌지.
그 병이 깨지면서 사방이 시퍼런 물바다로 변했어. 여우누이는 그 물바다 한가운데에 빠졌지. 그 틈을 타서 막내 아들은 멀찌감치 달아났어. 그런데 여우누이는 물바다를 헤엄쳐 건너서는 다시 오라비를 쫓아왔어. 오라비 한 끼, 말 한 끼! 또다시 여우누이의 손이 말꼬리를 잡을락 말락 하는 거야. 막내 아들은 얼른 빨간 병을 뒤로 휙 던졌지. 그 병이 깨지면서 시뻘건 불길이 활활 솟아올랐어. 여우누이는 불바다를 빠져나오려고 발버둥을 쳤지. 하지만 활활 타오르는 불길 속에서 결국 새카맣게 타죽고 말았어. 이렇게 해서 막내 아들은 무사히 용궁으로 돌아갔지. 거기서 용왕딸하고 오래오래 잘 살았대. 오싹오싹하게 보셨나요? 여러분에게 이렇게 무섭고 두려운 일들이 생긴다면 여러분은 막내 아들처럼 용감하게 맞설 수 있나요? 또 여러분을 지켜줄 하얀 병, 파란 병, 그리고 빨간 병은 무엇인가요?